Hello, Mr. Jackson. 我跟你们说的 프로젝트 结束了吗? 아, 제가 10분의 기적을 좋아하거든요. 막 20분, 30분, 막 60분의 기적은 길잖아요. 여러분, good morning입니다. 이렇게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슥 한번 둘러볼까요? 제 짐은 이렇게 쌓여져 있고요. 제가 한국에서 프로젝트 할 동안 묵을 공간인데 제가 정말 사랑하는 도시 서울. 서울을 한눈에 이렇게 쫙 볼 수 있어서 되게 매력적이더라고요. 그리고 화장실을 한번 가볼까요? 화장실은 이렇습니다. 강이 보이고요. 밤에도 되게 멋있을 것 같아요. 제가 또 어메니티, 딥디크네요. 여기는 욕조, 반신욕하는 곳. 여기는 화장실. 화장실도 이렇게 풍경을 보면서 용변을 해볼 수가 있네요. 네, 굉장합니다. 그리고 이런 것도 슬쩍 또 열어봐줘야죠. 옷장. 여기 열면 커피와 다과들, 그리고 위스키, 와인 이렇게 다양하게 있네요. 돈 내고 마셔야 하는 음료수. 자, 그러면 저는 열심히 한국에서 아주 좋은 결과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일단 저는 일어나서 제일 먼저 하는 게 뭐냐면 물 마시기입니다. 공복에 물 한 잔을 꼭 마셔주거든요. 왜냐면 아침에는 소화기관이 완전히 깨어나지 못한 상태이기도 하고 우리 몸이 제일 필요로 하는 게 바로 물이거든요. 우리가 잠을 잘 때는 몸속과 뇌에서 계속 정비 작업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수분이 500ml에서 1리터까지 손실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을 꼭 마셔줍니다. CF 좀 줄까요? 일단 출근하기 전에 씻고 스킨케어를 좀 빠르게 해볼게요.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라네즈 워터뱅크 크림을 자주 사용해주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라네즈 같은 경우는 제가 미국에 살다 보니까 세포라에 자주 가게 되잖아요. 그래서 세포라에서 처음 접하게 된 스킨케어 브랜드가 바로 라네즈였어요. 근데 진짜 제 피부랑 정말 잘 맞아서 정말 지금까지도 아직까지도 사용하고 있어요. 아니 그리고 정말 신기한 게 제 외국 친구들이 뭐 미국, 유럽 친구들도 정말 많이 사용하고 있더라고요. 제가 한국에 갈 때마다 라네즈 제품들을 왕창 사가지고 선물 막 나눠주고 그러거든요. 아 그리고 여기 옆에 바로 보이는 이 lip sleeping 마스크 같은 경우는 뭐 거의 가방 파우치에 필수템으로 들고 다니고 있더라고요. 무튼 제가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를 총괄하면서 계속 미국, 한국 왔다 가면서 지내다 보니까 정말 어쩔 수 없이 피부 장벽이 완전히 무너져 버렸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 피부가 트러블에다가 홍조 그리고 탄력까지 그냥 완전히 다 엉망진창인 상태라 마침 피부 장벽까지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워터뱅크가 나왔다고 해서 열심히 이걸로 케어해주고 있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거의 반밖에 안 남았어요. 정말 열심히 사용했죠, 제가. 그리고 제가 피부 타입이 또 중건성이다 보니까 이렇게 크림을 아주 쫀쫀하게 발라주면 피부 속까지 아주 쫀쫀하게 탄탄하게 보습감이 느껴지는 크림이라서 정말 잘 발라주고 있어요. 요즘 제가 큰 프로젝트를 맡고 있어서 압박감, 부담감 이런 걸로 잠도 잘 안 오고 진짜 창작의 고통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사실 진짜 피부부터 탄탄하고 건강해야 나아가서 내 라이프, 내 삶에도 활력이 되고 에너제틱한 삶을 살 수 있도록 그 원동력을 만들어주잖아요. 오늘도 제 피부 장벽을 이 워터뱅크와 함께 아주 튼튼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주 속보습까지 짱짱하게. 일단 제 업무가 이제 시작되어야 되는데요. 이리저리 자료 조사도 하면서 비주얼적으로 어떻게 들어가야 할지 전체적인 틀을 좀 짜줘야 되거든요. 사람들이 뭘 좋아하는지, 요즘 트렌드는 어떤지 그런 걸 분석하고 조사하는 게 저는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제 일과 제 삶을 아주 열심히 즐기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영혼과 같은 노트북을 가방에 넣고 나가봐야겠어요. 자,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You really had to come, I just got here.
여러분, 저는 또 이렇게 카페에 와서 업무를 또 진행하고 있습니다. 프로젝트에 대한 기획안 전체 틀을 잡고 있는 중인데요. 요즘 제가 그 아바라라고 <laughs> 아이스 바닐라 라떼에 빠져서 이렇게 시켜서 먹고 있답니다. 여러분, 일단 저는 배가 너무 고프기 때문에 이 배달 음식을 먼저 시켜봤습니다. 저는 찌개를 정말 정말 좋아하기 때문에 한국 오자마자 찌개로 먼저 저의 입맛을 사로잡아 줘야겠어요. 한국인의 칠성사이다. 아, 스팸도 시켰는데? 어머, 왜 이거밖에 안 왔지? 당황스럽습니다. 계산할 때 스팸이 추가가 안 됐었나 봐요. 속상해라. 스팸이랑 흰밥이랑 뚝딱 먹으면 굉장히 맛있는데 제가 아주 또 야무지게 뜯을 수가 있죠. 아! 죄송해요. 예. 저의 아주 얼큰한 점심을 먹어보겠습니다. 사실 밥을 이렇게 야무지게 잘 챙겨 먹는 것도 갓생의 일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국이 좀 식긴 했는데 역시 집에서 해주는 엄마 찌개가 제일 맛있어요. 제가 이번에 중간중간에 패션 브랜드 프로젝트도 하나 맡아가지고 웹사이트도 담당하게 됐거든요. 디자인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어떻게 들어가면 좋을지 지금도 이렇게 하나하나씩 보고 있는데 느낌이 드는 게 없네요. 사실 저는 밥을 먹으면서 영감이 제일 많이 떠올라요. 막 가만히 앉아가지고 막 생각하고 결정하는 것보다 이렇게 흑기 봤을 때 딱 느낌이 오는 거 있잖아요. 요즘은 다 너무 잘해서 자신만의 색깔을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다 기본적으로 예쁘고 세련되고 되게 느낌이 있고 하지만 그 브랜드만의 매력적인 요소들을 찾아내는 게 관건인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 제가 밥을 먹고 있는 도중에 갑자기 연락이 와서 디자인 디테일 수정하는 거를 의뢰를 해놨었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다 됐다고 해가지고 생각보다 빨리 또 진행을 해주셔가지고 또 전화 왔어. 잠시만요. 네, 여보세요? 네네, 준학씨, 제가 저번에 디자인 맡긴 거 있잖아요. 메일 전달 드렸거든요. 한번 보시고 또 수정할 거 있으면 피드백 주세요. 네. 죄송해요. 제가 너무 저 일 얘기밖에 안 하죠. 제가 진짜 워커홀릭 중에 워커홀릭이다 보니까 일어날 때부터 끝날 때까지 계속 일 생각밖에 없거든요. 고쳐야 되는데. 근데 뭐. <laughs> Hello, Mr. Jackson. Hello, how are you? After the initial spike in late March, social distancing restriction gradually brought infections to hell. Yeah. 여러분, 저는 다시 들어와서 마침 또 제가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 라네즈에서 이제 비주얼적으로 판촉 아트를 의뢰를 받아가지고 지금 작업 중이거든요. 약간 좀 팝하게 들어가고 싶고 너무 지루하지 않게 좀 이것저것 컬러감 있게 제가 작업을 좀 해봤거든요. 드로잉 느낌으로 뒤에 워터뱅크 느낌으로 톡톡톡톡 점을 찍어서 이렇게 표현을 해봤고 지금 어떤 게 confirm이 될지 모르겠어요. 요것도 약간 컬러감 있게 약간 워터뱅크 <laughs> 물의 길처럼 이렇게 해봤고 요거는 이제 라네즈 아마존에 이 모델 컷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따왔고 이렇게 다양하게 한번 판촉물을 제작을 해봤어요. 저는 그러면 이제 마무리 작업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I'm not really sure what happened just now. It's all a blur from when you walked in, walked out. I'm used to being on the ready, but you got me unsteady. Driving home, going in circles with questions. Something about you's got me pulled new directions. I'm not used to second guessing, but you got me unsteady. And now I can't stop thinking about you.
Asleep, but no.
아직까지도 저의 업무가 끝나지 않아서 돌아와서도 계속 업무를 해야 합니다. 사실 이번 프로젝트가 꽤 큰 프로젝트여가지고 이번에 투자를 좀 많이 받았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부담감과 압박감이 엄청 커요. 런칭을 하고 나서 골든타임이 있거든요. 그 3시간의 골든타임이 있는데 그 3시간 안에 반응이 없으면 와, 저 진짜 그렇게 암울할 수가 없어요. 정말 온 영혼을 다 겁니다, 저는. 사실 매 프로젝트마다 나 자신에 대한 그 한계를 계속 뛰어넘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사실 잠을 못 자요. 근데 저의 숙명입니다. 네, 저의 숙명이고 계속 앞으로도 나 자신과의 싸움이지 않을까. 여러분, 제가 또 퇴근하고 항상 빠지지 않게 하는 관리가 있는데 바로 체력 관리입니다. 제가 체력에 비해서 쓰는 에너지가 많아가지고 항상 체력 관리를 열심히 해주고 있거든요. 또 헬스장에 가서 유산소 운동을 또 열심히 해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옷도 이렇게 운동복으로 갈아입고 왔습니다. 자, 여러분, 이리저리 하다 보니 벌써 이렇게 까마득한 밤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배가 고파서 그릭 요거트를 시켰습니다. 제가 자기 전에는 최대한 가벼운 음식을 위주로 먹으려고 하거든요. 왜냐면 이게 너무 좀 투머치한 음식을 먹으니까 그 다음날 속도 너무 쓰리고 되게 더부룩하고 건강에 좋은 느낌이 안 들어서 가볍게 때우려고 합니다. 약간 양이 되게 콩알만 해요. 한 입 <laughs> 먹고 끝날 것 같아요. 근데 가격이 17,000원이었던 것 같은데 무튼간에 네. 대신에 뭐라고 해야 되나요? 이게 엄청 많네? 사실 제가 밥을 먹으면서도 계속 일을 생각하거든요. 제 MBTI요? ESTJ가 나올 때도 있고 ISTJ가 나올 때도 있어요. 네. 좀 워커홀릭으로 살아가는 편이긴 해요. 저는 제 인생 계획표가 무조건 있거든요. 내일 계획표까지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뭘 하고 점심에 뭘 하고 저녁 자기 전까지 진짜 계획을 막 세워두는 사람이라서 저에게 휴식이요? 좀 쓸데없는 거? <laughs> 제 가치관으로는 휴식은 따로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쉴 때도 그냥 책을 읽고 그냥 계속 트렌드 분석하고 계속 일 얘기하고 이런 게 저는 휴식이에요. 그냥 가만히 누워서 뭘 하거나 이렇게는 못하겠어요. 제 스스로가 답답해서. 사실 제가 옆에 책을 놔뒀어요. 사실 제가 밥 먹을 때도 그 책을 보면서 밥을 먹거든요. Is it faster to go by subway?
Is it customary to give tips here? Is it... 제가 생각하는 갓생이 뭐냐고요? 미라클 모닝이라고 해서 그냥 매일 새벽 5시에 일어나는 게 습관이 되어 있거든요. 왜냐면 제가 아무래도 출퇴근을 하다 보니까 아침에 오로지 나를 위해 쓸 수 있는 시간이 별로 없어요. 그래가지고 그 시간 동안만은 정말 오로지 나를 위해서, 나를 집중하기 위해서 투자를 한다고 해야 되나? 네. 저는 스스로 제가 갓생이라고 생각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laughs> 너무 겸손하다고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Do I have to do this? I think that's a good idea. 저와 완전 반대인 MBTI ENFP 분들을 어떻게 생각하시냐고요? 솔직히 말씀드려도 되나요? ENFP 분들과 같이 일할 때가 있거든요. 근데 조금 <laughs> 이해가 안 될 때가 너무 많아요. 항상 계획이 없으시잖아요. 네. <laughs> 이거 저 욕먹는 거 아니에요? ENFP 분들한테? 틀에 갇혀있지 않는 그런 삶을 되게 저도 존경하고 리스펙하고 되게 그래서 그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정말 모르겠어요. 어쩔 때는 이런 주제로 대화하다가 갑자기 궁금하다면서 다른 주제를 얘기할 때도 있고 왔다 갔다 하는데 와, 이거를 어디 갈피를 잡아야 할지 하나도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저는 항상 포커페이스를 유지하기 때문에 페이스 포커? 포커페이스. 그리고 자기 전에 반신욕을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물을 채우고 있습니다. 이 티백 같은 경우는 먹는 용이 아니라 반신욕을 위한 티백이에요. 제가 약간 반신욕을 하면서 책을 읽는 이제 나만의 시간이 정말 힐링되는 시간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clears throat> 이렇게 책을 읽어보려고 합니다. 그럼 여러분 나중에 만나요. 자, 여러분, 저는 반신욕을 아주 나른하게 끝내고 왔고요. 이제 나이트 care를 또 해보려고 합니다. 저의 나이트 care를 담당해줄 스킨케어템들을 슬쩍 공개해봅니다. 진짜 반신욕만 하고 오면 몸이 나른해지면서 빨리 자고 싶거든요. 피로가 싹 풀리면서 진짜 오늘 하루 마무리를 잘한 느낌? 자, 그러면 자기 전에 스킨케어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 저는 에센스 토너로 이렇게 바로 그냥 얼굴에다가 바로 발라줍니다.
자, 그리고 세럼 가볍게 발라주고. 아마 한 단계 한 단계 거칠수록 제 피부에서 수분광이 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죠? <laughs> 난리 났어. 그리고 제가 저녁에는 이 워터뱅크 크림을 어떻게 사용하냐면요. 정말 듬뿍듬뿍 발라줘서 수면팩 용도로 발라주고 있습니다. 이 호텔의 건조한 히터 속에서 이제 수분 보습을 꽉꽉 해주면 그 다음 일어나서 보잖아요? 그러면 진짜 피부가 튼튼해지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리고 보통 이렇게 수분 보습을 케어해주는 제품 같은 경우는 히알루론산이 빠질 수가 없잖아요. 아, 네. 갑자기 히알루론산 하면서 이제 얘 뭐야? 또 이럴 수도 있겠지만, 네. 히알루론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면 보통 기존 크림에 들어있는 히알루론산이라고 하면은 그냥 미생물을 활용해서 1차 발효만 거치거든요. 근데 이 라네즈에 들어있는 이 히알루론산 같은 경우는 블루 히알루론산이라고 해서 발효를 1차로 거치는 게 아니라 2차로 발효를 진행한다고 해요. 저기에 있는 남해 완도 지역 다시마에서 추출한 후코이단이라고 해서 상처를 스스로 보호하는 특성이 있는 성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또 워터뱅크 크림이 다른 점은 기존 히알루론산에 비해서 무려 200배나 작아가지고 피부의 히알루론산 흡수율이 무려 또 20배나 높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이 워터뱅크 크림을 사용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크림을 피부에 발랐을 때 촥 흡수되는, 촥 달라붙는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막 겉도는 피부 겉만 뭔가 수분을 채워주는 그런 느낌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정말 중건성 분들이 사용하기에 딱 좋은 초장벽 크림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그렇다면 지성분들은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 조효진님께서 추천해주신 이거 지성용 크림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젤로 되어 있는데 지성분들은 이 크림을 사용하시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크림은 아무래도 이 중건성용보다는 조금은 지성용 분들한테 적합해서 아주 마무리가 깔끔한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마무리로 립 슬리핑 마스크를 발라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무도 궁금해하지 않았던 저의 나이트 케어 루틴, 끝났습니다. 오늘도 자기 전에 어김없이 마무리해야 할 게 있어서 또 노트북을 꺼내들었습니다. 또 나중에 제가 줌 미팅이 또 하나 있거든요. 중국 지사 쪽에 또 confirm 받아야 할 게 있어가지고 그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你好，今天怎么样啊？
哦，你好，你好，你是我们哦，这今天不错，你们呢？
我们也好，那边冷不冷？
哦，没有很冷，韩国冷吗？
韩国还好。我跟你们说的 project 结束了吗？
哦，快要结束了，就是还有一些小部分要修改一下，然后我们就可以让你过目一次了。
好，请快点准备吧，因为我们这边没有时间。
好的，好的，是我们会尽快努力，就是好好。
好的，我知道了，再见。
嗯，再见。
아, 줌 미팅 하나 이제 또 마무리를 했습니다. 아, 아까 전에 교보문고 가서 어떤 책 샀는지 보여달라고요? 아, 네. <laughs> 이렇게 바로 앞에 또 마침 있는데 제가 정말 책에 진심인 사람이고요. 막 이 갓생 브이로그 뭐 컨텐츠 분량 뽑으려고 막 억지로 산 거 절대 아니에요. 제가 요즘 영어에 꽂혀 있어요. 영어는 정말 공부를 해도 해도 정말 어려운 존재거든요. 그래서 제가 집에 그 영어 관련 책만 이렇게 수두룩 쌓여 있어요. 이렇게 쌓여져 있지만 한 번도 안 본 뭐 그런 느낌인데, 아, 이거 갓생 브이로그자. 해커스톡 영어 회화 10분의 기적. 제가 불면증 때문에 항상 자기 전에 영어 회화를 항상 틀어놓거든요. 틀어놓으면 정말 3분 만에 기절하거든요. 요거는 영어 회화 핵심 패턴 233이에요. 요것도 그냥 굉장히 이렇게 깔끔하게 있길래 정말 실생활에 필요한 정말 간단한 문장들이 많아서 한번 사봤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여행을 또 좋아하는데 이제 여행을 주제로 한 이제 10분의 기적. 아, 제가 10분의 기적을 좋아하거든요. 막 20분, 30분, 막 60분의 기적은 조금 너무, 길잖아요. <laughs> 그래서 정말 이 여행할 때 필수 문장들이 많이 보여가지고 이것도 한번 사봤고, 네. <laughs> 영어 커리어먼 조효진. 이제 영어 회화 필수 패턴부터 해결한다 해가지고 이것도 정말 간단하게 있어가지고 한번 사봤어요. 네, 너무 쓸데없이 많이 산 거 아니냐고요? 네, 저도 약간 그렇게 생각해요. 뭐에 홀려가지고 이제 교보문고 가면 항상 홀려요. <laughs> 마지막으로 이제 발칙한 이솝 우화라는 책을 샀거든요. 인생을 살다 보니까 어른분들의 말씀은 틀린 게 없다라는 거를 계속 깨닫고 있어요. 또 그 중에서도 이솝 우화라든지 속담이라든지 이제 옛말들 정말 틀린 말이 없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삶의 이야기를 담은 책이거든요. 밤이 되니까 계속 그분이 계속 튀어나오셔서 이제 지금 자아와 계속 싸우고 있어요. 두 자아가 지금 서로 막 싸우고 있는데 저는 시간을 낭비하는 거, 허비하는 거를 굉장히 싫어하거든요. 공부를 하고 하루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영어 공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입으로 항상 내뱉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렇게 약간 조금 앞에 누군가가 있다 생각하고 연기를 해줘야 되거든요. I'm kind of tired. I'm kind of excited. I'm kind of nervous. I'm kind of jealous. 그리고 저는 정말 J 중에 완전 100% J, 계획형 J이기 때문에 내일 할 일도 계속 체크를 해야 돼요. 이렇게 보시면 항상 달력에 몇 시, 몇 시 뭘 할지 항상 체크를 하기 때문에 일정을 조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m about to get going.
I'm about to get going.
I'm about to head out.
I'm about to head out. Do you know any restaurant with good views? I want somewhere cheap and I'm sorry I can't help you. I'm sorry I can't figure this out.